자, 우선 진수 조건에 의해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클 수밖에 없어요. 절대값 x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저거는 뭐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따로 건드려줄 건 없습니다. X가 1이 아니다 정도만 기억을 해두죠. 0이 되면 안 되니까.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줄 거예요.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, 이때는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음수가 돼서 나올 거기 때문에 로그 1 마이너스 x 더하기 로그 x 플러스 2가 1 이하여서 로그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1 이하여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거는 로그 10이잖아요. 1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그래서 10 이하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8이 0 이상이어야 되는데 판별식 써보시면 얘는 항상 0보다 커, 판별식이 0보다 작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성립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의 첫 번째 해는 얘가 될 수 있겠죠. 저 주어진 부등식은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항상 성립합니다. 그럼 두 번째, x가 1보다 큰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요. 로그 x-1 곱하기 더하기 로그 x 플러스 2가 1 이하, 즉 로그 10 이하니까 로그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로그 10 이하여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10 이하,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가 0 이하니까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이렇게 나올 거여서 x가 마이너스 4보다 4 이상 3 이하인데 주어진 범위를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x가 1보다 크고 3 이하다가 되겠죠. 그럼 저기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합을 구하면요. 지금 최종적으로 x의 범위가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. 즉 정수 x가 마이너스 1, 0, 2, 3 이렇게 있는 겁니다. 따라서 얘들을 다 더해주시면 4가 나오겠네요.